박근혜 대통령은 사드 배치와 관련해 국민의 안전을 보장하고 국가 안위를 위한 결정이며 순수한 방어 목적의 조치라고 밝혔습니다. 제3국을 겨냥하거나 제3국의 안보 이익을 침해하지도 않을 것이라는 점도 강조했습니다. 한민구 국방부 장관은 국회 국방위원회에 출석해 사드 배치는 국회 비준 사안이 아니며 중국과 러시아 등 주변국의 반발에 좌우될 문제도 아님을 분명히 했습니다. 우리나라와 미국 등 태평양 연안 국가들의 연합 해상 군사훈련인 2016 림팩이 미국 하와이 일대에서 실시되고 있습니다. 역대 최대 규모인 이번 훈련에서 우리 해군은 원정강습단 해상전투지휘 임무도 맡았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그리고 장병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국방뉴스를 전해드립니다.
박근혜 대통령이 11일 오전 수석비서관 회의를 주재했습니다. 이 자리에서 박 대통령은 사드 배치 결정과 관련된 사안을 제일 먼저 언급했습니다.
국가와 국민의 안전을 지키기 위한 이번 결정에 제3국의 이해를 바란다고도 당부했습니다. 송민아 기자입니다.
박근혜 대통령이 11일 오전 청와대에서 열린 수석 비서관 회의에서 국민의 안전을 보장하고 국가 안위를 지키기 위해 주한미군의 사드를 배치하기로 결정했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올해 초 북한의 4차 핵실험과 장거리 미사일 발사, 최근 무수단 미사일과 SLBM 발사 등 끊임없이 이어지는 북한의 노골적인 위협에 대한 적극적인 대처 방안이라는 이유를 덧붙였습니다. 박 대통령은 또 북한의 핵과 미사일 위협의 가장 큰 피해자는 우리나라 국민임을 간과할 수 없다는 뜻을 강하게 피력했습니다. 그러면서 대통령으로서 북한의 위협으로부터 국민과 국가를 지켜야 할 의무가 있기에 주한미군의 사드를 배치하기로 결정했다고 설명했습니다.
이러한 위협을 방치하는 것은 북한의 핵과 미사일이 우리 영토에 투하되어 수많은 인명피해가 발생하는 상황을 방치하는 것과 같습니다.
특히 박 대통령은 제3국의 불편한 심기를 잠재우기 위한 발언에 힘을 실었습니다. 과거 이미 수차례 밝혔듯이 사드는 북한 이외의 어떤 제3국을 겨냥하거나 제3국의 안보 이익을 침해하지 않을 거라고 강조하며 우리나라를 지키기 위한 순수한 방어 목적의 조치임을 국제사회도 알아주기 바란다고 호소했습니다. 사드 배치 부지 선정에 있어서도 군사적 효율성과 주민의 안전을 확실히 보장할 수 있는 곳을 선정할 것이라며 정부의 결정에 대한 국민의 적극적인 지지를 당부했습니다. 국방뉴스 송민아입니다.
한민구 국방부 장관이 국회 국방위에 출석해 사드는 국회 비준 사안이 아니라고 밝혔습니다.
중국과 러시아 등의 반발에 대해선 우리 국가와 국민 생존 차원에서 결정한 것이므로 주변국 반발에 좌우될 문제가 아니라고 강조했습니다. 김지한 기자입니다.
한민구 국방부 장관이 사드 배치는 국회 비준 사안이 아니라고 밝혔습니다. 한 장관은 11일 국회 국방위원회에 참석해 사드의 국내 배치가 국회 비준이 필요한 사안이 아니냐는 의원들의 질의에 비준 동의 사안이 아니며 법률적 검토를 마쳤다고 말했습니다. 아울러 신규 사업으로 하더라도 국회 비준을 받는 것은 아니라고 답했습니다. 2004년 용산 미군 기지의 평택 이전 때 국회 비준 동의를 받은 전례를 사드 배치에 적용해야 한다는 질의에 대해서도 미군 기지의 평택 이전은 대규모 부지를 제공하는 사업이기 때문에 국회 비준을 거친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또한 사드 운영 비용은 미군이 전액 부담한다고 밝혔습니다. 우리 정부가 부담할 비용은 부지 성격에 따라 달라지는데 아직 부지 발표를 준비하는 과정에 있기 때문에 그렇게 많지는 않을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중국과 러시아의 반발과 관련해선 북한 핵과 미사일 위협에 대한 국가와 국민 생존 차원에서 우리가 결정하는 것이므로 인접국 반응이나 반발에 좌우될 문제가 아니라고 말했습니다. 이어 중국과 러시아 관련 문제는 사드 협의 초기 단계부터 여러 차례 충분한 소통을 해온 것으로 안다며 본인도 중국 측 군사 지도자를 만날 때마다 이 문제가 갖는 불가피성과 의미를 말해왔다고 설명했습니다. 사드의 전자파 유해성 논란에 대해선 우리 군이 운용하는 각종 레이더의 전자파 강도보다 사드에서 요구하는 안전거리가 가장 짧다고 말했습니다. 한 장관은 군의 기존 레이더에 대해 지금 사용하는 것들의 출력이 사드보다 센 것도 있고 약한 것도 있다며 기존의 군 레이더에서 나오는 전자파로 인해 우리 국민의 건강이 위협받거나 환경이 파괴된 기록은 없었다고 답했습니다. 국방뉴스 김지한입니다.
한미 양국이 사드 주한미군 배치를 공식 결정한 데 대해 북한이 사드가 배치되면 물리적 대응 조치를 하겠다고 위협했습니다.
이에 우리 군은 북한이 억지 주장을 지속할 경우 강력한 응징에 직면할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심예슬 하사의 보도입니다.
사드의 한반도 배치 결정에 대해 북한이 이례적으로 총참모부 포병국 명의로 중대 경고 성명을 냈습니다. 북한은 11일 사드 배치 장소가 확정되는 그 시각부터 물리적 대응 조치가 실행될 것이라고 위협했습니다. 북한의 이번 발표는 한미가 사드 배치 결정을 발표한 것에 대해 사흘 만에 나온 첫 공식 반응입니다.
세계 재패를 위한 미국의 침략 수단인 사드 체계가 남조선에 틀고 앉을 위치와 장소가 확정되는 그 시각부터 그를 철저히 제압하기 위한 우리의 물리적 대응 조치가 실행될 것이다.
북한은 우리 정부가 사드를 끌어들여 불벼락을 자초했다면서 과감한 군사적 조치를 취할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북한은 또 이번 중대 경고가 위임에 따른 것이라며 김정은이 지시한 것임을 내비쳤습니다.
지금 당장이라도 명령만 내리면 가차없이 무차별적인 보복 타격을 가하여 불바다 잿더미로 만들어 놓으려는 것이 우리 군대의 드팀없는 의지라는 것을 다시금 상기시킨다.
이에 대해 문상균 국방부 대변인은 북한이 도발하면 강력히 응징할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북한은 한미의 사드 배치 결정을 비난하기에 앞서 한반도의 안전과 평화를 위협하는 주체가 누구인지를 분명히 인식하고 그동안의 도발적 행동에 대해 먼저 사과부터 해야 할 것입니다.
한편 한민구 국방부 장관은 사드 가용 부지에 대한 의견 정리를 마쳤으며 수주일 안에 공식 발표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국방뉴스 심예슬입니다.
북한이 지난 9일 잠수함 탄도미사일 SLBM을 또다시 기습적으로 발사했지만 이번에도 실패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에 대해 미국의 한 전문가는 북한이 SLBM을 전력화하기까지는 몇 년이 더 걸릴 것으로 분석했는데요.
북한은 여전히 미사일 개발 과정에서 기술적 과제를 해결하지 못했고 따라서 앞으로 더 자주 시험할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김두현 중사의 보도입니다.
지난 9일 오전 11시 30분쯤 북한이 동해상에서 기습적으로 잠수함 탄도미사일 SLBM 한 발을 시험 발사했지만 초기 비행 단계에서 실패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합동참모본부는 북한이 기습 발사한 잠수함 탄도미사일이 물 밖으로 사출된 뒤 엔진 점화에는 성공했으나 10km 정도의 고도에서 공중 폭발한 것으로 추정되고 비행거리는 수킬로미터 정도라고 밝혔습니다. 이에 대해 미국의 항공우주연구기관인 에어로스페이스의 존 실링 연구원은 북한 전문 매체인 38노스 기고문을 통해 북한은 빈번한 미사일 시험에도 여전히 중대한 기술적 과제에 직면해 있다고 평가했습니다. 그러면서 실링 연구원은 북한이 최근 무수단 미사일 시험에 박차를 가했지만 북한의 미사일 개발이 그 체계에 국한되지 않으며 향후 더 자주 발사 시험이 이뤄지고 그에 따라 실패 사례도 늘어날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실링 연구원은 이어 잠수함 탄도미사일을 전력화하는 데 몇 년이 더 필요할 것이라면서 북한의 이런 시도가 고고도 미사일 방어 체계 사드의 방어 능력을 극복하기 위한 접근법일 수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한편 38노스는 지난 4월 북한의 잠수함 탄도미사일의 기술적 진전이 이루어지고 있지만 아직 많은 과제가 남아있다며 향후 2020년을 전후해 북한이 잠수함 탄도미사일의 실전 배치를 준비할 것이라고 예상한 바 있습니다. 국방뉴스 김두현입니다.
우리나라와 미국 등 태평양 연안 국가들의 연합 해상군사훈련인 림팩이 미국 하와이 일대에서 진행되고 있습니다.
역대 최대 규모로 열리는 이번 훈련에서 우리 해군은 원정강습단의 해상전투 지휘관 임무를 맡았습니다. 하와이 현지에서 오상현 기자가 보도합니다.
환태평양 훈련 림팩은 2년에 한 번씩 하와이 일대에서 열립니다. 우리나라는 지난 1990년 이후 14번째 참가하고 있습니다. 7,600톤급 이지스 구축함 세종대왕함과 강감찬함, 209급 잠수함 이억기함 등 함정 3척이 참가했고 P-3 해상추계기와 해상작전 헬기 링스, 그리고 해군 특수전전단 2개 팀과 해병대 1개 소대 등 700여 명의 장병이 참가했습니다. 특히 우리 해군 훈련전대장이 미국과 일본, 캐나다 등 6개 나라 함정 8척과 탑재 헬기 13대를 지휘하는 원정강습단의 해상 전투지휘관을 맡았습니다.
이번 훈련을 통해 세계 각국과 연합작전 수행 능력을 향상시키는 한편 적의 어떠한 도발에도 대응할 수 있는 전투태세를 완비하겠습니다.
또 이억기함은 주최국인 미국을 제외하고는 외국군 잠수함으로는 유일하게 이번 훈련에 참가했습니다.
실전과 같은 해상 훈련을 통해 적 세력 경멸을 위한 완벽한 작전 능력을 갖출 것으로 기대합니다.
이번 림팩에는 미국과 캐나다 등 세계 26개 나라가 참가하고 독일과 덴마크, 이탈리아가 처음으로 동참했습니다. 미국의 핵추진 항공모함 존 스테니스함을 비롯한 수상함 45척과 항공기 200여 대, 병력 2만 5천여 명이 동원됐습니다.
역대 최대 규모로 진행되는 올해 림팩 훈련은 오는 13일부터 본격적으로 시작됩니다. 하와이 진주만에서 국방뉴스 오상현입니다.
육군이 지난 3월 개선한 예비군 훈련 인터넷 신청 제도가 좋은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훈련부대 또한 행정소요가 줄어드는 등 예비군과 훈련부대 모두에게 도움되는 제도라는 평입니다. 김하영 기자가 보도합니다.
육군은 인터넷을 통해 예비군이 훈련 일정을 선택하고 훈련 참가 여부를 결정할 수 있도록 예비군 훈련 인터넷 신청 제도를 시행하고 있습니다. 현재 예비군은 최대 15일 범위 내에서 예비군 훈련 일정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이는 기존의 최대 3일 이내에서 선택할 수 있었던 것이 지난 3월부터 대폭 늘어난 것입니다. 육군이 예비군의 편의 증진을 위해 훈련 신청 시스템을 예비군 중대 단위에서 대대급 훈련장 단위로 개선한 결과입니다. 이에 따라 예비군 훈련 인터넷 신청제도 이용자 또한 늘었습니다. 시스템 개선 이후 총 예비군 훈련 대상자 중 인터넷으로 훈련을 신청한 비율은 2분기에 38.2%에 달해 작년 전체 13%에 비해 큰 폭으로 증가했습니다. 또한 인터넷 신청은 예비군의 자발성이 전제가 되기 때문에 훈련 참가율 증가로도 이어지고 있다고 육군은 밝혔습니다. 인터넷을 통한 예비군 훈련 신청자가 늘어나면서 군 입장에서도 행정 소요가 대폭 줄어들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인터넷으로 예비군 훈련을 신청한 대상자에게는 우편이나 인편으로 훈련 소집 통지서를 전달할 필요가 없기 때문입니다.
예비군은 원하는 일정에 훈련을 받을 수 있고 훈련 부대는 훈련 통지나 보충 훈련 소요가 감소된다는 점에서 모두에게 도움이 되고 있다고 육군은 밝혔습니다. 육군은 앞으로 인터넷을 통해 훈련을 신청하는 예비군에게 인센티브를 부여하는 방안을 검토하는 한편 예비군 홈페이지의 인증 절차를 간소화하는 등 기능을 더욱 개선해 나갈 계획입니다. 국방뉴스 김하영입니다.
해군이 오는 25일부터 해양의식과 강한 도전정신 함양을 위한 해군 특수전 캠프를 개최합니다. 해군 특수전 전단은 불가능은 없다란 모토 아래 수중 파괴와 폭발물 처리, 해상 대테러 등의 임무를 수행하는 부대로 지난 2011년 아덴만 여명작전의 성공으로 세계적인 명성을 얻었습니다. 해군 특수전 전단이 주관하는 이번 해군 특수전 캠프는 일반적인 입영 체험에 비해 강도 높은 훈련으로 구성됐으며 1차는 7월 25일부터 29일까지, 2차는 8월 1일부터 5일까지 7월 말과 8월 초 2회에 걸쳐 각각 5일간 경남 창원시 진해군항에서 진행됩니다. 캠프 일정은 1일차 입소식과 체력평가를 시작으로 고무보트 해륙상 기동과 생존 수영, 목봉체조와 유격훈련 등의 훈련을 받고 마지막 5일차의 수료식과 함께 수료증을 받게 됩니다. 특히 이번 캠프를 통해 참가자들은 불가능은 없다라는 특전요원의 강인한 정신력과 협동심을 배양하게 됩니다. 해군 특수전 캠프 입소 대상은 각 회차 60명씩 총 120명이고 고강도의 훈련 프로그램과 숙식 등의 여건을 고려해 고교생 이상 남성만 참가할 수 있습니다. 캠프 참가를 희망하는 사람은 해군 인터넷 홈페이지 게시판을 참고해 오는 15일까지 이메일로 신청하면 됩니다. 해군 잠수함사령부와 KT가 지난 8일 병영문화 향상을 위한 141 병영운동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양 기관은 이번 협약을 통해 상호교류 프로그램을 발굴하고 양 기관의 발전과 사회공헌에 기여하기 위한 사업을 추진하기로 했습니다. 이에 따라 KT는 군 통신기술 발전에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장병들을 대상으로 최신 정보통신기술 트렌드에 대한 교육을 정기적으로 실시하고 잠수함 승조원들이 잠수함 안에서도 다양한 교육문화 콘텐츠를 즐길 수 있도록 와이파이 시스템을 설치하기로 했습니다. 또 찾아가는 오케스트라와 자녀와 함께하는 체험 프로그램 등 다양한 문화활동도 지원하기로 했습니다. 한편 해군 잠수함사령부는 KT 임직원을 대상으로 잠수함 역사관 견학 등 안보 체험 기회를 제공할 예정입니다. 부대는 이번 141 병영운동 협약 체결로 양 기관의 발전은 물론 향후 잠수함 승조원의 근무 여건 향상에 많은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채취하기 힘들어 희귀한 광물이란 뜻을 가진 희토류, 광섬유나 스마트폰 등 21세기 첨단 기술에 요긴하게 쓰여 주목받고 있는데요.
최근 희토류를 이용한 발전기를 개발한 중소업체가 있어 찾아가 봤습니다. 방산 방산인 주식회사 썬테크를 윤현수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전원 버튼을 누르니 엔진 가동 소리와 동시에 전구에 환한 빛이 들어옵니다. 주식회사 썬테크에서 2010년 개발한 영구 자석 발전기입니다. 영구 자석의 핵심 재료는 희토류. 기존의 코일형 발전기의 틀을 깬 신기술 혁신 장비입니다.
앞으로 대세가 희토류, 영구자석으로 발전기가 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럼 우리나라에 보면 KTX도 자기부상열차가 전부 다 희토류죠. 바로 이것이 연료 절감하고 효율이 높다. 기존 코일보다 15%, 20%가 효율이 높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현재 개발된 발전기는 1.5kW와 10kW, 15kW 등 5가지. 육군과 해군, 공군에서 사용 중인 발칸포 배터리 충전기로 활용되고 있고 차기 방공 레이더, 대포병 레이더 등 전원 공급 장치로 활용되기 위해 시험 평가를 수행 중입니다. 기존 코일형 발전기와 비교해 장점은 여러 가지입니다. 소음을 최소화시키고 경량화시킬 수 있을 뿐더러 20년 이상 반영구적이고 전기 쇼트와 같은 외부의 도립전류에도 바로 다시 작동된다는 겁니다. 세계에서도 개발이 안 된 장비로 군 작전용으로는 최적으로 판단됩니다.
소음 적고 연료 적고 적게 들어가고 고장이 없다는 것이 타 발전 틀린 것이 우리 발전기 같습니다. 너무 걸 카피를 해서 개발한다는 것은 쉬운 일입니다. 근데 세계에서 없는 것을 개발한다는 자체는 하늘의 별 따기 <laughs> 굉장히 어려운 이야기입니다.
세계 시장을 사로잡을 준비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현재 유럽과 일본, 중국 등지로 수출 중으로 경쟁력은 더욱 강해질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전 세계 방산 제품 전시하는데 저희들이 벌써 한 6년, 7년째 지금 전시하고 있고, 저희들이 내수보다도 수출 쪽에 군, 미국하고 이스라엘을 잡으면 저희 제품도 세계에서 1위 가는 제품을 하겠다는 이런 마음으로 지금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미국에서나 이스라엘에서는 최고 제품이라고 인정을 받았습니다. 저희들이.
끝없는 혁신과 연구개발 투자로 발전기 부문 25년 외길을 걸어온 주식회사 썬테크. 국내 히든펀치 기업으로 해외 시장에서의 활약과 성공이 기대되고 있습니다. 국방뉴스 윤현수입니다.
박근혜 대통령은 북한의 위협으로부터 국민과 국가를 지켜야 할 의무가 있기에 주한미군에 사드를 배치하기로 결정했다고 설명했습니다.
한민구 국방부 장관은 사드 배치는 국가와 국민 생존 차원에서 우리가 결정하는 것이므로 인접국 반응이나 반발에 좌우될 문제가 아니라고 말했습니다.
우리의 안보는 그 누가 지켜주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지켜나가는 것입니다. 국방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